안녕하세요, 송뚠뚠입니다. 잘들 지내셨나요? 요새 핫한 모바일게임 검은사막, 저도 재밌게 플레이하고 있는데요. 말도 많고 탈도 많지만 그래도 간만에 할만한 게임이 나온 것 같아 기분은 좋습니다. 개인적으로는요. 자, 본론으로 들어가서 검은사막 모바일을 진행하면서 조금 신경 써야 하는 부분에 대해서 알려드리고자 이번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. 설명에 들어가기 앞서 미리 말씀드릴 거는 이게 정답은 아닙니다. 하지만 전 이렇게 진행을 했고 이게 생각보다 참 괜찮은 방법이다 싶어서 추천드리고 싶었습니다. 일단 첫 번째로 무과금 혹은 무게 정도만을 구입한 상태로 게임을 진행하다 보면은 가장 처음 고민하게 되는 게 펫 작업입니다. 펫 옵션으로 인한 무게 증가 및 검은 기운 경험치 증가 등등 좋은 옵션들은 저희 같은 유저들에게 가뭄의 단비 같은 존재이기 때문이죠. 하지만 경우의 수가 너무 많고 가끔 농사를 잘 짓는 고양이, 낚시를 잘하는 강아지 등등의 잡종들이 나올 경우가 있기 때문에 마음처럼 쉽게 좋은 펫을 구하지는 못하죠. 하지만 이렇게 해보면 조금은, 정말 조금은 구하기 쉬워질 겁니다. 자, 어떻게 해야 될까요? 일단 첫 번째로 합성할 펫 총 6마리를 구비합니다. 물론 1세대요. 너무 많아져도 처치 곤란이니까 6마리 될 때까지는 게임을 진행하면서 얻는 블랙펄로 펫을 구매해 줍시다. 은화가 많다면 은화로 몇 마리 구매하시는 것도 나쁘진 않겠지만 내가 운이 좋지 않다면 추후에 장비를 경매소에서 사야 될지도 모르니까 적당히 센스껏 자기의 상황에 맞게 펫을 구비해 봅시다. 자, 1세대 6마리를 차례대로 뽑으면서 그 중에 검은 기운 경험치 증가라든지 무게 옵션을 달고 있는 아이가 나왔다면 기술을 그대로 유전시켜 주신 뒤 2세대를 노려보시면 됩니다. 하지만 이건 베스트 상황일 때고 혹시나 하는데 6마리 내내 검은 기운이라든지 무게가 나오지 않았다라고 하면 어쩔 수 없어요. 운명에 맡기죠. 그냥 2세대를 만들어주시면 됩니다. 사실 계속 좋은 옵션을 달고 있는 펫들이 나오기 전까지 1세대를 증식시킨 후에 최대한 좋은 2세대를 뽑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이지만 시간도 시간이고 계속 모으다 보면 뭐랄까요? 좀 루즈할 수도 있으니까 적당한 도박은 나름 재밌기도 하고요. 난 안정성을 중요시한다 하면 1세대를 조금 더 모아보는 것도 한 방법입니다. 자, 왜 저는 이 설명을 하면서 1세대에 집착을 하는 걸까요?
시간이 흐름에 따라 3세대, 4세대 등등 더 높은 펫을 구하게 될 겁니다. 당연하게도요. 하지만 지금 검사 시점에서 펫에 관한 과금 없이 또는 경매장에서 은화 러쉬 없이 3세대, 4세대 펫을 그것도 옵션 좋은 아이들로 구비한다는 것 자체가 조금 힘든 상황입니다. 가격도 가격이거니와 구매 자체도 쉽지는 않죠. 개인적인 생각입니다만은 옵션 괜찮은 2세대 3마리만 있어도 게임을 진행하는 데 있어서 크게 불편함은 없고, 솔직히 1세대만 들고 있어도 딱히 엄청난 불편함은 없습니다. 그래도 이왕이면 만들기 조금 수월한 2세대까지는 하는 게 좋은 것 같아요. 3세대, 4세대 노릴 은화로 우리 장비업 합시다. 샤카투나 크자카에서 전설 및 신화템이 나올 수는 있지만 기본적으로 우리는 축복받은 손이 아니니까요. 정리하자면 1세대 펫은 6마리 정도까지 펫 합성을 진행하지 않는다. 그 후에 1세대 펫들의 옵션을 보고 좋은 옵션을 유전시키는 방향으로 가장 효율 좋은 2세대를 뽑은 뒤 나머지 은화라든지 펄은 캐릭터 성장에 집중시키자 정도겠네요. 자, 두 번째로 샤카투 금화에 관해서인데 이건 조금만 신경을 써도 알 수 있는 부분이긴 합니다. 도전으로 인해 2000개 이상부터는 확정적으로 전설 아이템을 주게 되는데 이게 도전을 바로바로 눌러 갱신시켜주지 못해서 그냥 샤카투 금화를 사용하게 되면 문제가 카운트가 안 됩니다. 예를 들어 난 2000개를 사용했지만 도전에서 보상을 받지 않았다면, 즉 다음 레벨 도전으로 갱신이 안 됐다면 내가 쓴 금화는 하늘로 날아갑니다. 카운트가 안 돼요. 저는 굉장히 바보처럼 아무 생각 없이 뽑다가 굉장히 많은 개수의 금화를 허공으로 날렸습니다. 방송에서 뽑은 것만 대충 4000개는 되니까요. 더군다나 뽑기에 있어 노란색 이상은 단 한 번도 본 적이 없죠. 저만 똥손 아니잖아요. 여러분들도 <laughs> 마찬가지일 거라고 생각합니다. 아닌가요? 그러니까 우리 조금 귀찮더라도 확정적으로 얻을 수 있는 아이템은 꼬박꼬박 받자고요. 그게 아무래도 저희가 검사를 즐기는 데 있어서 더 좋지 않을까 합니다. 여담으로 고대금주와 2000개 소모가 갱신이 됐을 때 전설템을 하나 확정적으로 주는 것 같더라고요. 정리하자면 도전 임무에 있는 각종 도전 임무는 갱신을 해줘야 다음 레벨대의 임무가 되며, 갱신을 안 했을 경우 기준치를 초과한 사용량은 증발한다. 즉 누적이 안 된다고 봐야겠죠. 그러니 도전은 꼬박꼬박 확인해봅시다. 다음 레벨까지 몇 개가 필요한지 뭐 등등이요. 영상이 도움이 조금이라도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좋은 하루 되시고요. 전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및 댓글은 저에게 있어서 가장 큰 응원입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.